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공간에 좋은 기운을 불어넣어 드리는 대운 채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시월 이십삼일 목요일에 하면 돈복이 터지는 개운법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양력으로 시월 이십삼일 목요일은 음력으로 구월 삼일 을축일입니다. 을축일은 파란소의 날인데요. 천간의 을은 목, 지지의 축은 토에 해당합니다. 을목은 음의 기운을 품은 여린 식물의 기운으로 풀이나 덩굴, 화초처럼 부드럽지만 생명력이 매우 강한 존재를 상징하고, 축토는 겨울의 마지막을 견디는 차갑고 단단한 땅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날은 목이 토를 극하는 목극토의 구조로 부드러운 식물이 단단한 땅 위에서 뿌리를 내리려는 형상입니다. 즉, 오늘의 기운은 조용한 인내와 꾸준한 성장을 상징하는 날입니다. 을축일은 겉으로는 차분하지만 내면적으로는 강한 추진력이 깃든 날로 짧은 성과보다는 시간이 지나면서 힘이 드러나는 흐름을 가집니다. 재물운은 빠른 수익보다 지속적인 안정을 추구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부동산, 예금, 저축처럼 장기적인 형태의 자산 관리가 행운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지출을 줄이고 계획적인 소비를 하는 것이 돈의 기운을 단단히 지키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다소 의견 충돌이 있을 수 있는 날이지만 이날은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 부드럽고 유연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의 의견을 받아들이면서도 자신의 중심을 지켜내면 오히려 신뢰와 존중을 동시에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이날의 행운의 방위는 동북쪽입니다. 이 방위는 토의 기운이 머무는 자리로 재물의 뿌리를 단단히 내리고 장기적인 복을 키우는 방향이기도 합니다. 이 방위를 깨끗이 정리하고 흰색이나 베이지색 계열의 물건을 두면 재물의 기운이 더욱 안정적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시월 이십삼일 목요일 을축일에 하면 돈복이 터지는 특별한 개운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매일 전해드리는 데일리 개운법이 여러분의 삶에 조금이나마 복이 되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도 집중해서 들어봐 주세요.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을축일은 목과 토의 기운이 만나면서 음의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하는 날입니다. 이날의 개운법으로는 오백 원 동전 두 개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오백 원 동전은 단순한 화폐가 아니라 풍수적으로 매우 강력한 상징을 품고 있습니다. 오백 원 동전 속의 두루미는 장수와 번영, 상승의 기운을 담고 있으며 하늘을 향해 날아오르는 두루미의 형상은 재물의 기운이 상승하고 집안으로 흘러드는 상징이 됩니다. 이날은 특히 두루미가 안으로 들어오는 기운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두루미의 방향이 반드시 집 안쪽을 향하도록 배치해야 합니다.
가능하다면 끝자리 숫자가 삼으로 끝나는 동전을 준비해 보세요. 예를 들어 이천삼 년, 이천십삼 년처럼 숫자 삼이 들어간 동전이면 더욱 좋습니다. 숫자 삼은 풍수에서 생명력과 확장, 순환을 의미하며 정체된 기운을 움직이고 새로운 금전의 흐름을 불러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준비된 오백 원 동전 두 개는 반드시 정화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요. 동전은 많은 손을 거치며 다양한 기운을 흡수하기 때문에 개운법을 하기 전 반드시 흐르는 물이나 소금물에 잠시 담가 두었다가 부드러운 천으로 닦아주시면 좋습니다. 맑고 깨끗한 상태의 동전만이 새로운 재물의 기운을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화된 오백 원 동전은 현관문 안쪽에 부착해 주시면 되는데요. 현관은 외부의 에너지가 처음 들어오는 곳으로 이곳에 두루미가 집안으로 날아드는 형상을 만들면 재물의 기운이 자연스럽게 흘러 들어옵니다. 오백 원 동전을 붙일 때는 팔자 모양으로 위아래로 나란히 붙여주시면 되는데요. 숫자 팔은 무한을 상징하며 끊임없는 순환과 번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개운법은 시월 이십삼일 목요일 아침에 시작해서 삼 일간 유지해 주시면 되는데요. 풍수에서는 삼 일이 기운이 자리를 잡는 완성의 시간으로 여겨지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 현관의 두루미 기운이 여러분의 집안으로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삼 일이 지난 후에는 동전을 떼어내어 다시 깨끗이 닦고 지갑 안에 보관하시거나 저금통 속에 넣어두시면 됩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절대로 이 동전을 바로 사용하거나 남에게 주시면 안 되는 점인데요. 이 동전은 재물의 기운이 머문 물건이므로 반드시 본인의 공간 안에 보관해야 효과가 지속됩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삼일 목요일 을축일에 하면 돈복이 터지는 개운법에 대해 말씀드려 봤습니다. 이 개운법을 실천하신다면 집안의 기운이 한층 맑아지고 두루미의 상승 기운처럼 재물의 흐름이 끊임없이 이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의 공간에 복이 쌓이고 뜻밖의 행운이 찾아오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댓글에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시면 저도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